在邮局常用的韩文句子。
우체국에서 자주 쓰는 표현. 소포 보내려고 왔어요.
我想寄包裹。
국내로 보낼 거예요.
我要寄到国内。
해외로 보내고 싶어요.
我想寄到国外。
등기로 보내주세요.
请用挂号寄。
영수증도 주세요.
请给我收据。
무게 재야 돼요?
要先秤重量吗？
요금이 얼마나 나와요?
费用是多少？
일반 우편으로도 가능해요?
可以用普通邮寄吗？
우표도 살 수 있어요?
可以买邮票吗？
이건 봉투에 넣어야 해요?
这个要放信封里吗？
주소 여기 써도 돼요?
地址可以写在这里吗？
내일 도착할 수 있어요?
明天能送到吗？
카드 결제 가능해요?
可以刷卡吗？
혹시 반송도 가능해요?
可以退回吗？
사서함 있어요?
这里有邮政信箱吗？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谢谢，麻烦您了。